마녀공장, 파파레서피, 모에브 등 꿀조합 뷰티템들을 소개하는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피부 고민별 맞춤 뷰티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피부톤을 밝혀주는 마녀공장 갈락나이아신 에센스 패드를 놓치지 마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80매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4위입니다. 코코바이브 오일 컨트롤 기름종이로 산뜻함을 만나보세요. 100매 3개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67% 할인된 가격에 번들거림 없이 뽀송뽀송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파파레서피 티트리 컨트롤 패드 토너 리필로 피부 고민을 산뜻하게 10% 할인된 9,000원에 만나보세요. 35개 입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꿔보세요. 2위입니다. 모에브 아누카틴 헤어오일 에센스 놀라운 48% 할인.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특별한 기회. 80ml 대용량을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씨케이디 그린프로폴리스 파운데이션 프리 선크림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와 산뜻한 사용감, 57% 할인 혜택까지.